깊어가는 가을밤, 작은 병실 안에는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현관문에 달린 풍경이 바람에 흔들리며 가녀린 소리를 냈다. 수십 년을 드나들었던 딸의 집인데 오늘따라 문고리를 잡는 손이 무거웠다. 딸 지혜가 문을 열며 힘없이 웃었다. 엄마 오셨어요? 애들은 잠들었어요. 지혜의 얼굴에는 붉은 발진들이 가득했고 그 위로 옅은 딱지가 앉기 시작하고 있었다. 기침소리가 마르지 않았고 눈은 벌써 며칠 밤을 지샌 사람처럼 붉게 충혈되어 있었다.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엄마의 눈에는 그 모든 고통이 너무나 선명하게 보였다. 미숙은 지혜의 헬쑥해진 얼굴을 보자마자 가슴이 미어지는 듯했다. 도대체 얼마나 아팠을까 하는 생각에 눈시울이 붉어졌다. 아이고, 내 딸. 이게 무슨 꼴이니? 아직도 열이 있니? 미숙은 지혜의 이마에 손을 얹었다. 뜨거운 열기가 손바닥을 타고 올라왔다. 마음이 저며왔다. 스물다섯 갓 대학을 졸업하고 결혼해 바로 아이 둘을 낳은 지혜는 어릴 적 수두 예방접종 시기를 놓쳐 이런 고생을 하고 있었다. 의사는 성인 수두는 소아보다 증상이 심하고 합병증 위험도 높다고 했다. 특히 폐렴이나 뇌염 같은 심각한 합병증까지 올 수 있다는 말에 미숙은 며칠 밤을 꼬박 새웠다. 혹시라도 딸에게 큰일이 생길까봐 밤새 잠 못 이루며 인터넷으로 수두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고 옛날의 경험까지 되살려가며 간호 방법을 연구했다. 아픈 딸을 옆에 두고도 넋놓고 있을 수만은 없다는 생각에 미숙의 모든 신경은 지혜에게로 향해 있었다. 엄마, 괜찮아요. 약 먹고 쉬면 금방 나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지혜는 애써 밝은 목소리를 내려고 했지만 목소리는 쉬어 있었다. 마치 모래알이 굴러가는 듯 거칠고 힘없는 목소리였다. 미숙은 그런 지혜의 손을 잡았다. 그 작은 손에는 링거 바늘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다. 딸의 고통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듯했다. 괜찮긴 뭐가 괜찮아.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엄마가 일찍 알아보고 백신이라도 맞을 걸 그랬다. 다 엄마 탓이지. 어린 시절 수두 백신은 선택사항이었으니 엄마가 좀 더 신경 써줬어야 했는데 그게 너무 후회스럽다. 미숙은 자책감에 고개를 숙였다. 지혜는 미숙의 어깨에 기대어 작게 속삭였다. 엄마, 왜 그래요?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괜찮아요. 저 진짜 괜찮아요. 지금이라도 엄마가 옆에 있어줘서 얼마나 든든한데요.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이미 다 해주신 거예요. 이젠 제가 잘 이겨내는 일만 남았어요. 그때였다. 안방에서 작은 아들 준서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미숙은 후다닥 안방으로 향했다. 준서는 잠투정을 하며 엄마를 찾고 있었다. 미숙은 작은 아이를 안아들고 토닥였다. 땀으로 축축한 아기의 등을 쓸어주며 자장가를 나지막이 불렀다. 할머니가 안아줄게. 우리 준서, 코 잘까? 엄마는 조금 있다가 올 거야. 할머니랑 같이 쿨쿨 자자. 둘째를 다시 재우고 나오니 첫째 유민이도 어느새 잠에서 깨어나 눈을 비비고 있었다. 유민이는 졸린 눈으로 할머니와 엄마를 번갈아 쳐다보며 작은 손으로 엄마 옷자락을 붙잡았다. 미숙은 능숙하게 유민이를 품에 안고 등을 쓸어주었다. 아이들의 따뜻한 체온이 미숙의 품 안으로 스며들었다. 문득 미숙은 과거를 회상했다. 서른다섯 미숙은 두 아이를 키우며 정신없는 하루하루를 보냈다. 그때는 친정엄마도 계셨고 남편도 옆에 있었다. 아이들이 아플 때면 친정엄마가 오셔서 밤새 아이들을 돌봐주셨다. 열이 펄펄 끓는 아이의 이마에 찬 물수건을 얹어주고 밤새도록 아이를 안고 토닥이던 친정엄마의 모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그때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다. 그 감사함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했던 것이 이제와 후회스러웠다. 지혜도 지금의 자신처럼 누군가의 보살핌이 절실할 텐데 친정엄마의 따뜻한 손길과 사랑이 얼마나 큰 위로였는지 이제야 비로소 깨닫는 미숙이었다. 밤늦도록 미숙은 지혜를 돌봤다. 이마에 젖은 수건을 갈아주고 미지근한 물을 먹였다. 의사가 처방해준 항히스타민제와 항바이러스제, 그리고 해열제를 시간 맞춰 먹이고 가려움증 완화를 위해 칼라민 로션을 발라주었다. 온몸에 퍼진 발진 때문에 피부가 건조해지고 붉어진 지혜의 피부에 로션을 바를 때마다 미숙의 마음은 찢어지는 듯 아팠다. 침대 옆에 앉아 혹시나 지혜가 깨면 바로 조치할 수 있도록 잠을 설쳐가며 지켜보았다. 잠시 눈을 붙였다가도 지혜의 작은 기침소리에도 화들짝 놀라 깨어나곤 했다. 지혜는 잠결에도 몸을 뒤척이며 앓는 소리를 냈다.
발진으로 인해 열이 오르락 내리락했고 온몸의 가려움증 때문에 괴로워했다. 긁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무의식 중에 손이 가는 듯했다. 미숙은 지혜의 손을 잡고 조용히 기도했다. 제발 우리 딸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이 모든 고통 제가 대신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어서 낫게 해주세요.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신들에게 매달리고 싶었다. 이른 아침 아이들이 깨기 전에 미숙은 부엌으로 향했다. 지혜를 위한 부드러운 죽을 끓이고 아이들이 먹을 반찬을 만들었다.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로 빠르게 요리를 시작했다. 익숙한 손놀림으로 계란찜을 만들고 미역국을 끓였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죽을 보며 지혜가 한 숟가락이라도 더 먹어 기력을 차리기를 바랐다. 영양가 있는 음식을 잘 챙겨 먹어야 면역력이 높아지고 병을 이겨낼 수 있다는 의사의 말이 떠올라 미숙은 정성을 다해 음식을 준비했다. 엄마, 뭘 그렇게 많이 하세요? 저 때문에 너무 고생하시네요. 부엌으로 나온 지혜가 힘없는 목소리로 말했다. 미숙은 지혜의 손을 잡고 식탁에 앉혔다. 어서 앉아. 죽부터 먹어야지. 항바이러스제는 증상 시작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투여해야 효과가 좋고 증상의 중증도와 기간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했으니 제때 잘 챙겨 먹어야 해. 가려움증 심할 때는 찬물에 적신 수건으로 찜질 좀 하고, 그래도 계속 가려우면 항히스타민제 먹고, 옷은 깨끗하고 시원하게 입어서 피부 자극을 최소화해야 하고, 손톱은 짧게 깎았지? 긁어서 이 차 세균 감염되면 더 힘들어지니까 항상 청결하게 유지해야 한다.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말고. 미숙은 줄줄이 의사가 당부했던 말과 자신이 밤새 찾아본 정보들을 쏟아냈다. 지혜는 엄마의 따뜻한 잔소리에 피식 웃었다. 그 웃음은 며칠 전과는 확연히 다른 조금은 편안해진 웃음이었다. 엄마 덕분에 살겠네요. 저 혼자였으면 아마 더 힘들었을 거예요. 아이들 돌보면서 약 챙겨 먹는 것도 쉽지 않았을 텐데 엄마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정말 감사해요, 엄마. 그 말에 미숙은 코끝이 찡해왔다. 기특한 내 딸. 아픈 중에도 엄마를 걱정하고 있었다. 딸의 진심 어린 감사에 미숙은 그동안의 피로가 싹 가시는 듯했다. 내가 엄마한테 해준 게 얼마나 많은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빨리 나아서 엄마랑 같이 아이들 데리고 산책이나 가자. 엄마가 우리 강아지들 보고 싶어서 어떡하니.
유민이랑 준서가 며칠 동안 엄마 품에서 떨어져 지내느라 얼마나 서운했을까. 빨리 나아서 아이들이랑 실컷 놀아줘. 미숙은 지혜의 손을 꼭 잡았다. 딸을 간병하고 손주들을 돌보는 것이 힘들지 않다면 거짓말일 것이다. 밤낮 없이 아픈 딸을 걱정하고 두 손주를 번갈아 안아주고 재우고 먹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다. 하지만 아픈 딸이 다시 건강을 되찾고 활짝 웃는 모습을 상상하면 모든 피로가 눈 녹듯이 사라졌다. 손주들의 재롱을 볼 때면 힘들었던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행복감으로 가득 채워졌다. 할머니 품에 안겨 잠든 손주들의 천진난만한 얼굴을 볼 때마다 미숙은 다시금 힘을 얻었다. 며칠 뒤 지혜의 몸에서는 딱지가 모두 떨어지고 새로운 살이 돋아나기 시작했다. 붉었던 피부는 제 색깔을 찾아갔고 열도 내리고 기침도 잦아들었다. 병원에서는 더 이상 전염성이 없다고 했다. 미숙은 그제야 한시름 놓았다. 지혜의 얼굴에는 다시 생기가 돌기 시작했다. 옅은 화장을 한 지혜의 모습은 예전에 밝고 건강했던 딸의 모습 그대로였다. 엄마, 이제 괜찮아요. 엄마 덕분이에요. 정말 고마워요. 엄마가 옆에서 밤낮으로 돌봐주신 덕분에 이렇게 빨리 나을 수 있었어요. 지혜는 미숙을 꼭 안아주었다. 미숙의 눈가에는 이슬이 맺혔다. 그동안의 걱정과 노력이 눈 녹듯이 사라지는 순간이었다. 딸의 따뜻한 품에서 미숙은 작은 아이가 된 것만 같았다. 수십 년 전 갓 태어난 지혜를 품에 안았을 때 느꼈던 그 따뜻하고 벅찬 감동이 다시금 밀려왔다. 그래, 내 딸. 이제 다 나았으니 건강하게만 지내. 아프지 말고. 엄마가 옆에서 언제나 응원하고 있을게. 힘들면 언제든 엄마에게 기대렴. 엄마는 항상 내 편이란다. 미숙은 지혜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이 가족의 작은 병실에 따뜻한 희망의 빛이 스며들고 있었다. 딸의 회복과 아이들의 밝은 웃음소리가 엄마의 마음을 가득 채웠다. 다시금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음에 감사하며 미숙은 딸의 손을 잡고 조용히 미소 지었다. 비록 몸은 고단했지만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충만하고 따뜻했다.
병실 밖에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까르르 웃음소리가 이들의 작은 행복을 축복하는 듯했다. 미숙은 문득 엄마라는 이름의 무게와 사랑의 힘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그녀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인 딸과 손주들을 위해 미숙은 앞으로도 묵묵히 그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라고 다짐했다. 감사합니다. 아픈 분들 힘내시고 겨울을 잘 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